안녕하세요. 오늘 해양 쓰레기를 활용한 업사이클링 드림캐쳐 수업을 맡은 김보미입니다. 반갑습니다. 2022년 캐나다의 한 바닷가에서 향유고래 한 마리가 겨우 숨이 붙어있는 상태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 고래는 구조가 되었지만 결국 숨지게 되었는데요. 충격적인 것은 이 고래의 뱃속에 150kg에 해당하는 쓰레기가 발견되었다고 해요. 이 쓰레기들은 어망부터 시작해서 장갑, 페트병 등 다양한 쓰레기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 쓰레기들로 인해서 이 향유고래가 밥을 먹지 못하고 결국엔 죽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례는 국내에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죽어가는 바다거북이 5마리 중에 한 마리의 뱃속에는 플라스틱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매년 이렇게 바다새 100만 마리, 해양 포유동물 10만 마리가 해양 쓰레기로 사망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2018년 CBS 조사에 따르면 전 세계 바다를 오염시키는 10대 해양 쓰레기는 이것과 같습니다. 담배꽁초부터 시작해서 일회용 식기, 음식 포장지 등 다양한 쓰레기가 있어요. 이 중에서 이제 이 10가지의 대부분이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1순위 보면 담배꽁초가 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담배라고 하면 우리가 식물에서 나오는 거라 저게 쉽게 썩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쉽게 썩을 수 있는 식물 부분은 극히 일부에 불과하고 필터 부분이 셀룰로스 아세테이트라고 하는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자, 이런 해양 쓰레기는 바다에 한번 들어가면 오랫동안 썩지 않고 바다 생태계를 위협하게 됩니다. 사과와 같은 음식 쓰레기는 짧게는 두 달에서부터 페트병은 450년까지 걸린다고 합니다. 실제로 페트병 저런 플라스틱이 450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썩는다고 하는데 본 사람이 있을까요? 맞아요. 사람이 450년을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 숫자는 상징적인 거라고 그래요. 어떻게 생각하면 플라스틱은 절대 썩지 않는 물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해양 쓰레기는 연간 14.5만 톤에 이릅니다. 이 중에서 90%의 해양 쓰레기는 놀랍게도 육지에서 떠밀려 내려온 것이에요. 거리에 있는 쓰레기들이 빗물을 타고 내려오거나 또는 하천을 타고 내려오면서 육지에서 바다로 유입되는 것입니다. 해양수산부에 따르면 2021년 해양 쓰레기의 수거량은 120톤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120톤이 엄청 많은 양인 것 같지만 그래프에 보시는 것처럼 연간 발생량에 따르면 1%도 되지 않는 양입니다. 그럼 나머지 쓰레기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바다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바다를 가둬버린 해양 쓰레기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육지와 맞닿아 있는 부분에 있는 걸 해안 쓰레기, 바다 표면에 둥둥 떠다니는 걸 부유 쓰레기, 그리고 바다 밑에 가라앉은 걸 침적 쓰레기라고 부릅니다. 이 해안 쓰레기가 69%, 부유 쓰레기가 6%, 침적 쓰레기가 약 25%에 이른다고 해요. 해양 쓰레기는 수질 오염의 주범이기도 합니다. 해양 생물을 폐사시키기도 하고 어획량 감소를 일으키기도 해요. 또한 부유 쓰레기는 선박의 추진기관을 방해하여 해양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심각한 건 우리가 발견하기 어려운 침적 쓰레기입니다. 침적 쓰레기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서 수거를 해야 하는데 그게 만만치 않다고 해요. 그럼 이 중에서 단 6%밖에 되지 않는다는 저 부유 쓰레기가 현재 지구상에 커다란 걸 만들고 있다고 하네요. 선생님이 여기 가운데 GPGP라고 적혀있는 하나의 검은색 섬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쓰레기들이 만들게 되었어요. 1997년 LA에서 하와이로 횡단하는 요트 시합 중에 찰스 무어라는 사람이 거대한 쓰레기 섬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와이와 캘리포니아 사이에 있는 북태평양 바다 위에 거대한 쓰레기 더미라고 부르는 태평양 거대 쓰레기 지대인 Great Pacific Garbage Patch라고 불리는 GPGP가 발견되게 된 것입니다. 바닷속에 버려진 쓰레기들은 바람과 해류의 순환으로 한 곳에 모이면서 이와 같은 쓰레기 섬이 형성되게 된다고 해요. 근데 저기 있는 가운데 있는 GPGP가 현재 남한 면적의 16배에 이르는 크기라고 하고 현재도 커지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러한 것들이 5개나 존재한다고 합니다. 해류와 바람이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저 섬들은 계속 모이게 된다고 해요. 계속 쓰레기가 모여서 커지고 커지면서 저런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바다로 모여든 쓰레기는 어떻게 될까요?
자외선과 파도를 만나 마모되면서 미세 플라스틱으로 분해되게 됩니다. 그러면 플랑크톤에서 어류로 이어지는 먹이사슬에 따라 미세 플라스틱을 삼킨 물고기가 우리의 식탁으로 오게 되겠죠. 결국 우리가 버린 쓰레기가 돌고 돌아서 우리에게 다시 오게 되는 거예요. 정부는 2050년까지 해양 쓰레기 제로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친환경 부표를 주거나 어구를 보급하면서 해양 쓰레기를 회수하면 보증금을 따로 주기도 한다고 해요. 더불어 해양 쓰레기를 비롯한 쓰레기를 줄여보고자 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새롭게 생긴 개념이 업사이클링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사용 후 버려지는 다양한 재료를 새롭고 가치 있는 제품으로 재창조하는 행위라고 해요. 업그레이드와 리사이클링을 합쳐서 업사이클링이라고 하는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게 되는 행위를 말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폐방수천과 버려지는 안전벨트 그리고 자전거 튜브를 이용해서 F사는 방수가 되는 가방을 현재 제작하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운동화를 제작하고 있는 A사는 폐그물과 해양 플라스틱 쓰레기를 이용하여 운동화를 제작하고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 기업들도 폐그물이나 어망들을 회수하여 작은 플라스틱 알갱이를 만든 뒤 섬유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저기 마지막에 있는 바다 플로깅은 우리가 거대한 기업은 아니지만 자원봉사단체나 개인이 바다를 산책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바다 플로깅 행위를 통해서 바다를 지킬 수 있게 되겠지요. 오늘도 우리 이제 해양 쓰레기를 이용해서 업사이클링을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활용할 재료는 양말목입니다. 선생님은 맨 처음에 양말목이 양말의 맨 윗부분을 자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거를 찾아봤더니 양말의 앞코 동그란 부분을 이어붙이기 위해서 앞쪽을 한번 재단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쪽을 자르고 저기 있는 붉은색 양말목을 자르고 난 부분을 양말목이라고 해요. 이 양말목이 하루에도 수천 통씩 현재 폐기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게 그대로 버려진다면 양말에 포함되어 있던 미세 플라스틱이 그대로 해양 쓰레기로 남겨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저 양말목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라고 하다가 손쉽게 손뜨개질 방법을 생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이용해서 오늘 여러분도 드림캐쳐라고 하는 업사이클링 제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오늘 할 작품 여러분이 어떻게 만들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해요. 오늘은 양말목을 가지고 나무로 되어 있는 링에 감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말목 하나를 우드링에 걸어서 검지손가락을 위아래 방향으로 넣어주게 돼요. 지금 이제 사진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뒷부분에 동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을 한번 꼬아서 두 손가락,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을 집어넣어 뜨개질하는 바늘처럼 만들게 됩니다. 새로운 양말목을 하나 건 다음에 저 사이로 잡아당길 거예요. 잡아당겨서 저렇게 마지막에 있는 사진처럼 엮어지게 만들게 되겠습니다. 저 방법을 반복하게 되면요, 저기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저렇게 꼬인 무늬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저걸 14개를 여러분이 하게 되면 동그란 모양의 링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우드링을 위에 놓고 남은 양말목 하나를 연결하여 손잡이 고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와패를 꾸며준 뒤 고리를 걸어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드림캐쳐는 어디에 사용하시는지 알고 계시죠? 여러분의 나쁜 꿈을 몰아내고 좋은 꿈이 여러분에게 올 수 있도록 하는 용도라고 알고 있는데요. 우리의 깨끗한 바다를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깨끗한 꿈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이 양말목이 현재 판매되고 있는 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양말을 만드는 공장에서 나오게 되는 양말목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양말목을 만들기 위한 공장에서 나오는 양말목이 따로 있다고 해요. 그래서 원래는 산업 폐기물인 양말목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러한 업사이클링이 생기게 되었는데, 업사이클링이 너무나 유행하다 보니 이 양말목을 만드는 공장이 생기게 되면서 실제로 산업 폐기물로 가지 않고 업사이클링 해야 될 양말목이 되려 산업 폐기물로 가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인터넷이나 주변에서 양말목을 구입하실 때 편직 양말목은 양말목을 제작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양말목이니 편직 양말목이 아닌 그냥 양말목이라고 되어 있는 걸 구입하시면 된다고 해요. 여러분이 만드신 드림캐쳐로 오늘 밤 좋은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해양 쓰레기를 활용한 업사이클링 드림캐쳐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